삼백.
삼백 원?
삼백만 원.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진짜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오랜만에 준비를 했습니다. 패션왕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 그동안 굉장히 멋진 패션왕들이 나오셨잖아요.
음흠.
레디형, 상혁이 형, 쿨케이 형 다들 많이 <laughs> 나와주셨는데 이 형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키가 크세요.
어. 아하.
하지만 오늘 나오시는 패션왕님은 키는 크진 않지만 패션에 대한 사랑만큼은 너무나도 크신 우리 또 쇼리 형을 모셨습니다.
음. 음. 안녕하십니까.
아...
아! 빵까르르 깡꾸 명품 단신, 단신의 희망, 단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단신은 나의 동반자, 마이티마우스 막내 쇼리입니다.
어... 아...
소리 질러!
아, 또 이렇게 또 귀하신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나와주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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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좋습니다. 여기 아, 진짜 오늘 처음 왔는데 이 주 후에 오픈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또 형을 위해 특별히 또 장소를 협찬을 해주셨어요.
대박 납니다, 여기. 어. 아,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아, 청담동의 아프롱.
아, 맞습니다.
아, 아프롱 일로 오세요.
형, 초반부터 이렇게 텐션 세게 가도 후반에도 재미 보장하나요?
어, 상관없어요. 아, 그럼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 제가 그래도 뭐 연예인분들이랑 많이 촬영을 한 건 아니지만 형이 가장 쿨했어요.
음, 많이 했지. 아, 많이 했지.
예, 그래도 <laughs> 아니 보통 이렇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면은 뭐 대략적인 컨티나 뭐 대본 이런 걸로 달라고 하는데 형은 그냥 좋아, 그냥 뭐만 하면 좋아.
많이 했지. 그래? 어, 그러면 다른 날짜로 네, 얘기를 다시.
네. <laughs> 아니, 또 형이랑 이제 두 번째 촬영이잖아요. 또 처음 때도 이제 상추 형이랑 또 나와주셔서 너무 또 너무 영광이었는데 그래도 상추 형도 솔직히 뭐 옷을 좋아하시고 잘 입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마이티 마우스에서는 형이 좀 더 패셔니스타로 유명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트와이스. 그치, 그치. 아유, 응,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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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했어.
<laughs>
상혁이가 얘기했잖아.
아, 그죠.
나 상혁이 편을 봤는데 어, 이 형이 진짜 옷을 잘 입는데 신기하게 티가 안 난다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솔 형도 옷 잘 입잖아요.
아, 쇼리 형도 스트리트으로 굉장히 잘 입죠.
예. 근데 그 형도 잘 입는데 티가 안 나.
음.
내가 오늘 티를 좀 내려고 어, 연예인 돼가지고 이상하게 티가 안 난다는 거는 조금 자존심 상하더라고.
네. <laughs> 티 내신 거 맞으신 거죠?
아, 그럼 어, 너가 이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어.
아, 이거 너무 좀 티도 빈티지스럽고, 예.
근데 오늘 진짜 빈티지스럽고 그러잖아 지금.
여기 바지도 지금 찢어지고, 네.
어, 바지도 좀 찢어졌는데 너가 지금 얘기를 내가 하나하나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큰일 난다.
네. 어.
옷에 대한 그 생각이 무너질 수도 있어.
음.
근데 진짜 내가 솔직하게 오늘 핫바 티비를 위해서 내가 정말 소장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소중한 거를 갖고 왔어.
네. 네. 어. 오, 진짜요? 컨텐츠 이름이 패션 왕이잖아요.
어. 아, 근데 왕까지는 아닌데.
왕까지는 아닌데 제가 가사롭지만 조금 검증을 좀 해봐도 될지, 형이 이 채널에 나올 자격이 있는지.
음. 음. 어, 너가 나를 감정을
아, 물론 아 저는 형을 너무 패셔니스타로 인정을 하는데 그 약간의 소수가 네, 조금 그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너가 음, 음, 음. 어, 검증까지 한번 쿨하게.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 서로의 아웃핏을 조금 소개를 하면서 네, 누가 더 약간 조금 옷을 잘 입었나.
음, 해봐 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대결까지 하는 거야?
에, 약...
야, 대결이 있는 줄 몰랐지.
<laughs> 그래서 일단 저부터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은, 예, 저는 뭐 아시다시피 뭐 보이시죠 형님?
어. 음, 음, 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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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일단 모자는 뭐, 예, 요즘 가장 핫한 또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 예, 루이비통 모자를 또 썼고, 형 이것도 아시죠 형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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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것도 또 루이비통.
뭐 어디서 뭐 야구 옷을 입고 왔지? 어, 너 뭐 요즘에 야구하니?
예. 아, 아닙니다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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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아니야 이거?
이것도 이제 루이비통 베이스볼 셔츠고, 그, 아, 짬이라니 형님.
야, 야, 어,
그리고 이제 또 형님 좋아하시잖아요, 레이어드.
어, 이거 짭 아니야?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야, 이거 짭 아니야? 아니지?
또 티셔츠로 레이어드를 해줬고, 이제 바지는 이제 청바지 자크미스 형님.
음. 어, 자크?
<laughs> 네.
아, 자크미스?
그리고 이제 신발로 이제 또 포인트를 좀 세게 줘봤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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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발냄새 많이 나 보인다.
<laughs> 아, 네, 오늘 또 비가 왔잖아요 형님.
<laughs> 아주 습해 보여. 어. 어, 음, 아.
또 비 오는 날 또 이만한 신발이 없더라고요.
아, 그만한 냄새 나는 신발도 없지.
<laughs> 어, 어질어질하네 이거 시작부터.
<laughs> 음.
자, 그럼 형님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일단은 뭐 신발은 아유, 어지.
네. 아, 어.
어. 근데 초판. 어, 포시 초판 신.
형님 혹시 아시나요? 이 신발 시세가 두 배가 올랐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이게?
예.
어, 그래?
중국에서 난리예요 형님. 이거 지금 팔면 이백.
어, 이백.
예.
어, 야, 다시. 야, 이거. 야, 이거 벗어나야 돼.
<laughs> 네.
야, 바지는 갤러리 디파트먼트, 갤러리 뎁트.
와, 저는 근데 바지에서 아까 형님 딱 걸어오실 때 솔직히 말해서 놀랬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어, 뭐야, 뭐야.
이 형이 진짜 옷을 좋아하는구나.
아.
왜냐면은 사실 형이랑 저랑 큰 키가 아니잖아요. 시도하기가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 이제 형이 딱 부츠컷 시도하신 거 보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너무 멋있게 소화를 잘했어요.
음. 단신들에게 또 이게 어, 유용한 그런 패션 팁을 드린다면, 바지는 갤러리 디파트먼트라는 브랜드는 일단 엘에이에서 위치가 하고 있고 계속 커스텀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장수가 한정이 돼 있지.
네. 아, 꿀팁. 음. 아.
어, 그 다음에 이 브랜드는 좀 단점이 있어.
단점?
어, 비싸기도 하지만 이게 랜덤이야.
네. 네.
어, 이게 어떤 색깔이 오는지 몰라.
아.
그치, 그치.
커스텀이다 보니까 좀 개체 차이가 있구나.
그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바지가 뭐냐면 또 리바이스와 크롬하츠가 콜라보를 많이 하잖아.
아, 난리죠.
이걸로 하는 거야. 어, 여기다가 크롬하츠 커스텀을 하는 거지.
오. 아.
크롬하츠 바지가 되기 전에는 갤러리 뎁트. 이제 여기 다음에 이제 단추를 바꾸고, 그러면 이제 크롬하츠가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가격이 어마어마해지지.
어.
어, 그 전에 바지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티셔츠는
그쵸. <laughs> 음. 어, 티셔츠는 이거는 어, 동대문,
어떤 티?
이게 또 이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형은 빈티지 덕후야.
네. 네.
일단은 이 티셔츠의 금액이 어느 정도 될 거 아니?
이거 뭐 한 삼만 천 원?
음. 어, 삼만 천 원.
네. 근데 좀 내고 좀 들어가면은 한 이만 천 원까지는 네.
어. 어, 어, 이만 천 원. 어. 이 티셔츠의 가격은 현재 시세 삼백.
네. 삼백 원?
삼백만 원.
아이, 형님 이거 조미료를 조금, 아, 삼백만 원이라니.
현재 시세. 아니야, 현재, 현재 시세 삼백만 원짜리 티셔츠.
에이.
내가 그래서 증거 자료도 갖고 왔어.
증거자료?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진짜로?
지금 어, 어,
이천오백 달러인데 환율 계산하면은 삼백만 원 되지.
그쵸. 그 정도.
어, 근데 다른데 형님 디자인이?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이게 뒤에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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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아, 왜 그러십니까?
와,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저는 빈티지 세계는 잘 몰라서.
어, 맞습니다. 이 티셔츠가 랩티라고 하죠.
네.
랩티.
랩티?
어, 이런 티셔츠 요즘에 많이 제작해서 나오는 거 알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거는 진짜 구십 년대 투팍이 하늘나라 떠났을 때 만들었던 티셔츠고, 근데 이거를 또 구십 년대 티셔츠다라고 어, 구분할 수 있는 게 싱글 스티치라고 해요.
아, 네. 네.
이게 싱글 스티치가 뭐냐면 박음이 하나. 이거를 봐야지 구십 년대 제품에 이거는 다 더블.
음. 아, 더블인, 어, 그러네.
예, 요즘은 싱글 스티치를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아, 와.
어, 그래서 사람들이 팔 때 뭐 싱글 스티치, 그 다음에 더블 스티치 이걸로 이제 세월을 더 알 수가 있고.
아, 싱글이면은 가격이 더 올라가겠네요.
그쵸.
와.
일단은 뭐 제 인생 첫 랩티인데 이거는 저는 뭐 빈티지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뭐 전 세계도 돌아다니니까. 예, 예.
음, 그럼 이건 어디서 사셨어요, 형님?
이것도 저 미국에서 또 샀죠. 열심히 찾아서.
오.
근데 이제, 어, 빈티지의 세계는 쉽게 말하자면 오늘이 제일 싸다. 오늘이 제일 싼 가격. 이거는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값어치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근데 이걸 내가 뭐 이걸로 거래를 하고 장사를 한다가 아니라 내 값어치, 이게 소중한 티셔츠라는 거지.
네.
내가 안타까운 게 그거야. 우리나라는 좀 빈티지 문화가 발달이 좀 안 돼 있어.
음, 약간 그들만의 리그죠.
그치.
예.
그들만의 있는데 이제 해외를 나가면 빈티지 가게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음. 음.
갤러리 department도 우리나라에서 어? 좀 꺼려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왜냐면은 베이스가 빈티지이기 때문에. 예, 그 사람들이 어?
맞아요.
그거를 이게 값어치를 확실하게 생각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많지.
음, 네.
그러니까 오늘 그거를 좀 핫바티비에서 빈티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하고 싶었어.
네. 오. 그리고 요즘 형도 아- 좋아하시지만 이런 뭐 운동화나 한정판 이런 시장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그래서 사실 돈만 있으면 다 살 수 있잖아요.
응.
비싸서 그렇지.
그치.
근데 이런 거는 돈 있어도 못 사는 거잖아요.
응. 열심히 해야 돼.
음.
디엠을 주고받고 어, 정말로 찾아서 어, 이게 해냈을 때 나는 그래서 어, 이게 사람을 봤을 때 어, 저 친구 멋있다 라고 느껴지는 기준이 어, 저 친구 열심히 했다.
와. 음.
어, 이게 느껴지면은 나는 조금 그래도 저 사람이 어, 진짜 옷을 좋아하고 옷을 잘 입는구나 라고 좀 생각하는 기준, 나만의 그런 기준인 것 같아.
아. 음.
어.
저 처음 보셨을 때 그랬나요, 형님?
음. 너 봤을 때?
네.
귀여웠지?
<laughs> 어, 그러면 다른 아이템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좀 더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음. 이거는 나만의 반지인데,
아, 형 이니셜이네.
어, 쇼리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또 이 액세서리 쪽으로 되게 유명한 신 트리플 식스라는 하시는 형인데, 브랜드인데, 나를 위해서 또 제작을 해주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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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면 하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네요.
어, 그래가지고 그치, 세상엔 또 하나 있는 내가 좋아하는 목걸이. 무시 안 당하려고.
네.
어, 종국이 형이 무시당하지 말라고 항상 미국 가면은 금붙이 갖고 다니라고 어, 교육을 받았어.
<laughs> 음. <laughs> 예. 아. <laughs>
이 모자도 빈티지야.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예전 스냅백 빈티지인데, 저번에 HAPPA TV 처음 나왔을 때도 내가 빈티지 모자 쓰고 나왔어.
어. 맞아요. 네.
음, 내가 그것도 빈티지 또 모자 컬렉터래 가지고 하나 갖고 나왔어.
어. 그럼 이거 모자도 혹시 가격이?
아, 이거는 가격이 싸. 이거 비싸 보이지 갑자기.
음. 어, 갑자기요, 진짜.
<laughs> 비싸 보이는 효과가 있었지.
예, 뭔가 다 비싸 보여. 삼백만 원 티셔츠 보고 약간 금 시계, 뭐 금 팔찌 뭐 이런 거 보다 보니까 뭐, 어, 요게 또 형님 이제 골드랑 이 옐로우 챙이랑 약간 깔맞춤도 되고 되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어, 잘 섞어야 돼. 음, 음. 그렇지. 브라질 칼라가 또 유명, 유행했잖아 잠깐.
음.
이 팀 저지 모자도 되게 지금 유행을 해가지고 크로마츠에서도 나오고, 어, 이 칼라로 좀 뭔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오. 오. 음, 멋있습니다, 형님.
아, 고맙다, 고맙다.
어, 이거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아, 어, 음, 음.
티셔츠 가격부터. 자, 그러면은 라빈 씨, 예.
아 근데 나 날 보고 또 초이스하라고 하지 마세요.
아, 빈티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저요?
아, 예.
아 저는 약간 아 제가 투팍의 팬이에요.
음. 아하! 웨스트사이드!
아, 인정, 인정.
아니 뭐 맨날 져.
아, 아, <laughs> 아, 어.
야, 야 언제 이겼어? 야, 아빠가 이기는 날까지 하여튼 뭐 응원해야겠어.
야, 야, 다음 게스트로 네가 나와라. 야, 넌 내가 이길 수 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형님이랑 좀 더 깊은 진한 패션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고 싶은데, 혹시 구독자 이벤트로 이거 <laughs> 너무 즉흥적인 건데
아하이. 음. 오, 좋지, 좋지. 오, 어 그래? 어 갑자기? 아 진짜 구독자 이거 쿨하게. 나 쿨한 형이야.
세 개로.
어, 케이만 쿨한 게 아니야.
<laughs>